안녕하십니까. 저는 공구학번 이경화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파일 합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우선 핸드폰 케이스 일, 이로 실습을 할 건데요. 핸드폰 케이스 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예, 핸드폰 케이스 일을 열면은 이 파일은 총 오십 줄로 이루어진 파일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른 파일과 합쳐서 한 파일로 만들기 위해서 데이터로 들어가서 파일 합치기에서 케이스 추가를 누릅니다. 예, 여기서 가져올 파일은 네, 이어지는 핸드폰 케이스 이인데요. 이 핸드폰 케이스 이를 열어주고 계속을 눌러줍니다. 예, 그리고서 지금 변수로 성별과 남녀가 있는데 성별과 남녀를 대응시켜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확인을 눌러주시면 예, 로그가 뜨고요. 예, 일로 가시면은 자, 지금 보시면 아까 오십 줄까지밖에 없던 게 지금은 일, 이가 합쳐짐으로써 총 오십 더하기 오십에서 백 줄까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이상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핸드폰 케이스 파일 합치기의 케이스 추가였고, 이번엔 이제 변수 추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변수 추가를 하기 위해서 다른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핸드폰 various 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어서 핸드폰 이를 열어보겠습니다. 예, 우선은 정렬을 먼저 할 건데요. 핸드폰 이에서 데이터에서 케이스 정렬, 예, 여기서 아이디를 기준으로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확인. 예, 정렬이 됐고요. 이 파일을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예, 파일 이름은 핸드폰을 뺀 브이에이알 투로 저장하겠습니다. 예, 이제 다시 핸드폰 브이에이알 원으로 가서 예, 이번에는 데이터 파일 합치기 변수 추가로 가겠습니다. 이 변수 추가라는 것은 변수, 특정 변수를 기점으로 해서 그 변수에 맞게 정렬을 한다는 건데요. 지금 우리가 열려있는 파일에서 예, 아까 브이에이알 투로 저장을 했죠. 이 파일로 예, 가서 우리가 지금 아이디를 기준으로 정렬을 해볼 겁니다. 예, 아이디를 기준 변수에 갖다 놓고 양쪽 파일에 아이디랑 기준 변수가 존재함으로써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예, 두 개의 파일의 아이디에 근거해서 아까는 그 세로로 늘어났지만 지금 이제 가로로 늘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가로로 파일 두 개가 합쳐져서 이렇게 쭉 늘어났지요. 예, 이상으로 마치겠고 제 질문은 일 더하기 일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예, 이상입니다.